최근 열 살 연하의 남자친구를 공개하면서 큰 주목과 관심을 받았던 배우 한예슬 씨. 하지만 배우 한예슬 씨가 공개한 남자친구 류성재 씨에 대한 여러가지 안 좋은 의혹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많은 네티즌들에게 여신급 미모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배우 한예슬 씨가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을 통해 버닝썬 여배우로 지목되면서 큰 불쾌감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배우 한예슬 씨와 그의 남자친구 류성재 씨의 여러가지 의혹들과 버닝썬 연관 여배우라는 타이틀까지 얻고 있는 배우 한예슬 씨의 최근 논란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십삼 일 배우 한예슬 씨는 자신의 인스타 라이브에 제 남자친구를 소개합니다 라면서 훈남 남자친구 사진을 공개하면서 많은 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한예슬 씨가 공개한 남자친구는 한때 연극배우로 활동했던 연극배우 류성재 씨로 알려졌습니다. 축복과 감사의 순간은 짧았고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에서 한예슬 씨의 남자친구 정체를 폭로하는 영상이 올라오면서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에 올라온 한예슬 씨의 남자친구인 류성재 씨의 신상 털기 영상을 보면 한예슬 씨의 남자친구 류성재 씨는 가라오케 유흥업소 출신이면서 비스터보이즈에 나올 만한 강남 제비 출신이라는 내용과 더욱 충격적인 내용은 그에게 많은 금전적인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전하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에 대해 한예슬 씨는 너무 소설들 쓰시네, 너무 앞서가는 내용들이라면서 자신의 남자친구 류성재 씨에 대한 모든 의혹들을 적극 부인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예부장 김용호 채널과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에서는 연일 배우 한예슬 씨와 그의 연인 류성재 씨를 터는 영상이 올라오게 되면서 결국 배우 한예슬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신의 남자친구인 류성재를 가라오케에서 만났다고 일부 인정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남자친구가 강남 제비 출신이라는 의혹에 대해서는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일단 남자친구를 믿겠다는 글을 남겼는데요. 한예슬 씨는 직업에 귀천이 없듯이 저도 제 감정에 솔직해지고 싶다는 뜻을 남겼습니다. 한예슬 씨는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인 류성재 씨와 언제까지 행복할 수 있게 될지 솔직히 장담할 수는 없지만 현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겠다는 입장을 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한예슬 씨의 남자친구인 류성재 씨에 대한 폭로글이 계속 올라오면서 가로세로 연구소 채널에서는 류성재 씨에게 억대 이상의 큰 피해를 입은 강남의 유부녀도 있다고 연일 주장하고 있어 당분간 배우 한예슬 씨와 연인으로 밝혀진 류성재 씨에 대한 논란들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한예슬 씨의 남친인 류성재 씨에 대한 여러가지 제보들의 사실 여부는 좀 애매해 보이지만 만약 소문들이 사실에 가깝다면 문제가 좀 심각해 보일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실 이보다 더욱 큰 문제가 되는 건 한예슬 씨 버닝썬 여배우라는 논란이 아닌가 싶습니다. 승리게이트로 터진 버닝썬 사건과 관련하여 H 여배우가 한예슬 씨라는 주장을 가세연 측이 계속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배우 한예슬 씨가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한예슬 씨는 류성재 씨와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게 될지, 만약 배우 한예슬 씨가 버닝썬 H 여배우도 아니며 남자친구인 류성재 씨가 전직 호스트바 접대부 출신이 아니라면 엄청난 명예훼손의 후폭풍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배우 한예슬 씨 관련 의혹들에 대한 진위 여부는 당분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